9개월 동안 이렇게 계속 보다 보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냉간 시동에 문제가 전혀 없이 계속해서 일발로 시동을 걸고 있습니다. 아, 야마하 참 아쉽단 말이죠. 이 앞쇼바 승차감이 정말 안 좋습니다. XMAX 같은 경우에는 색상의 다양성이 없어요. 이전에 XMAX 같은 경우에는 일시적으로 우리나라에 들어왔던 색상이 뭐 흰색도 있었고요. 비둘기 색깔이라고 하죠. 회색깔. 안녕하십니까, 오티티비 오티입니다. 제가 벌써 이 XMAX 페이스리프트를 구매를 하고 9개월 정도 운행을 했습니다. 지금 키로수는 25,000km가 좀 넘은 상태고요. XMAX 페이스리프트 25,000km를 타고 나서 제가 실제로 느꼈었던 점에서 오늘 여러분들과 공유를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이제는 상용 바이크로는 거의 뭐 독보적인 쿼터급 바이크라고 할 수 있는데, 요새는 길거리에도 포르자보다도 XMAX 유저분들이 훨씬 더 많다라는 게 느껴질 정도로 XMAX가 도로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차량으로 바뀌었습니다. 제가 이전에도 구형 모델을 탔었고 요번에 이제 XMAX 페이스리프트를 사서 25,000km를 탔는데 어떤 점이 좀 달랐고 요번 페이스리프트에서 장점이었는지 이런 부분들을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네, 일단 뭐 가격적인 면에서 100만원 정도 인상된 가격으로 페이스리프트가 출시가 됐습니다. 일단 디자인적인 면을 볼게요. 제가 처음에 XMAX 페이스리프트를 샀을 때는 디자인이 전 모델에 비해서 조금 떨어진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제가 야마하 바이크를 조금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 디자인이 약간 남성미가 느껴지는 그런 디자인으로 출시가 많이 되기 때문에 약간 남성미적인 면이 없어지지 않았나, 처음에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9개월을 타보고 나니까 이 앞에 헤드라이트 쪽을 보시면 요번에 페이스리프트된 티맥스 있지 않습니까? 그 전 모델 테크맥스, 그 모델을 약간 카피한 듯한 그런 디자인으로 앞에 헤드라이트가 디자인이 되었어요. 그래서 9개월 동안 계속 보다 보니까 이제는 약간 좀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구형 모델보다 훨씬 더 디자인 면에서는 월등하다, 이런 걸 좀 느낄 수가 있었고요. 여태까지 유튜브로 페이스리프트에 대한 내용들을 많이 말씀을 드렸었는데 말씀을 못 드렸던 게 있어요. 방향지시등입니다. XMAX 구형 같은 경우에는 방향지시등이 이쪽에 달려있기 때문에 방향지시등이 전면에 있는 사람들한테는 잘 안 보일 수가 있어요. 요번에 페이스리프트는 디자인이 조금 변경되면서 방향지시등이 바로 백밀러 밑쪽에 달려있어서 야간이나 해가 금방 떨어지는 겨울철에는 뭐 아무래도 깜빡이를 확실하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고, 아무래도 디자인 면에서는 조금 변경이 되면서 9개월 동안 이렇게 계속 보다 보니까 디자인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XMAX를 살까 말까 고민하는 이유 중에 한 가지가 무엇입니까? 바로 냉간 시동이지 않습니까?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전에 XMAX 모델은 냉간 시동이 정말 심했었어요. 정말 별의별 방법을 다 써가면서 개선을 해봤었는데 뭐 한 방에 걸리는 일은 거의 없더라고요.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요번에 신형 XMAX를 구매를 하고 나서 요번에 첫 겨울을 맞이하고 있는데, 이번 겨울 동안은 단 한 번도 시동이 안 걸렸던 적은 없습니다. 다 일반 시동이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아침 기온 영하 8도를 기록했었거든요. 바로 일발 시동이 걸렸습니다. XMAX는 냉간 시동이 100% 해결된 건 아닙니다. 근데 저는 1차적으로 뽑기가 잘 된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일단 배터리를 교체를 했습니다. 배터리는 인산철로 교체를 했고요. 그리고 신차를 내리면 기름을 처음에 넣어줘야 되지 않습니까? 저는 첫 주유부터 지금까지 계속 고급유만 넣어왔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해서 배터리와 고급유가 무조건 정답은 아니에요. XMAX 고급유 안 넣어도 됩니다. 일반유 넣어도 충분해요. 근데 바이크 유저분들 아실 겁니다. 고급유는 어느 정도 냉간 시동에 도움은 된다. 아예 도움이 안 되진 않아요. 저는 그렇게만 해서 지금 일단 이번에 냉간 시동에 문제가 전혀 없이 계속해서 일발로 시동을 걸고 있습니다.
Nice.
그리고 요번에 XMAX를 살까 포르자를 살까 고민을 하시는 분들 중에 한 가지 또 고민이 발 포지션일 겁니다. XMAX 같은 경우에는 키가 크신 분들이 탔을 때는 발 포지션이 처음에 굉장히 불편하다고 느껴질 수가 있어요. 제가 키가 176cm인데 제가 직접 앉아보고 발 포지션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여러분들께 그대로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앉았을 때 무릎이 쫙 펴지진 않습니다. 근데 제 키가 176cm인데도 불편한 건 모르겠어요. 제가 포르자를 안 타봐서 모르겠지만 티맥스 같은 경우에는 발이 쫙 이렇게 펴집니다. XMAX 같은 경우에는 발이 쫙 펴지진 않고 C자로 꺾이게 됩니다. 근데 이게 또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라고 그렇게 또 불편하지도 않아요. 근데 키가 185, 190 이렇게 나가시는 분들은 처음에는 조금 이질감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사람마다 운전을 할 때 포지션들이 다 다르잖아요. 발을 앞쪽으로 이렇게 내미시는 분들이 있고 그냥 발을 밑에다가 내미시는 분들이 있는데, 발 포지션은 크게 고민할 거리는 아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XMAX 페이스리프트가 100만원이나 올랐는데 저는 야마하에 굉장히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페이스리프트를 100만원 윗돈 주고 구매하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차라리 100만원을 올려서 방향지시등이나 계기판을 바꾼 것도 좋다고 생각은 합니다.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은 100만원을 올렸으면 쇼바 같은 거는 조금 좋은 걸로 해줘야 되지 않습니까? 제가 XMAX 두 대째 타면서 뒷쇼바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타면서도 주행감에서 그렇게 문제를 발견하지 못합니다. 그렇게 막 이질감이 없습니다. 제가 뭐 YSS 가스 쇼바도 껴보고 다 해봤는데 XMAX 뒷쇼바 같은 경우에는 정말 그렇게 이질감이 없어요. 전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XMAX는 제가 봤을 때 앞쇼바가 문제입니다. 앞쇼바. 이 앞쇼바 승차감이 정말 안 좋습니다. 그리고 야마하에서도 얘기하는 게 앞쇼바 같은 경우에는 소모품으로 들어간대요. 앞쇼바 같은 경우에는 교체해줘야 되는 주기가 딱 있다고 합니다. 뭐 2만에서 2만 5천 킬로에 교체를 해줘야 된다고 하는데 100만원 정도 올렸으면 앞쇼바 정도는 조금 액트방이나 티맥스처럼 좀 좋은 포크 쇼바로 좀 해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아, 야마하 이 부분은 굉장히 좀 너무한단 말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야마하한테 좀 아쉬운 부분을 말씀을 드리자면, XMAX 같은 경우에는 색상의 다양성이 없어요. 모든 브랜드들이 약간 그 브랜드만의 시그니처 색상이 있잖아요. 야마하 같은 경우에는 이제 R 시리즈라든지 MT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시그니처 색상이 있습니다. 약간 파란 색깔 섞여 있는 그 시그니처 색깔이 있는데, XMAX 같은 경우에는 뭐 시그니처 색깔이 검정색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굉장히 조금 색상이 단조로워요. 분명 야마하 코리아의 색상은 뭐 5가지가 올라와 있긴 한데, 이전에 XMAX 같은 경우에는 일시적으로 우리나라에 들어왔던 색상이 뭐 흰색도 있었고요. 비둘기 색깔이라고 하죠. 회색깔. 근데 개인적으로는 요즘에 조금 인기를 많이 끌고 있는 약간 무광 시멘트 색깔 있지 않습니까? 액트방 750이 약간 그게 혼다에서 밀고 있는 약간 시그니처 색상으로 좀 보여지는데, 요즘에는 다 이렇게 유광 시멘트 색상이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런 조금 색상의 다양성 이런 것들도 좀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아, 야마하 참 아쉽단 말이죠. 여러분들은 혹시 야마하한테 바라는 점이 있습니까? 100만원 올렸으면 이 정도는 좀 해줄 수 있지 않냐, 이런 게 있으면 댓글로 조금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모르잖아요? 야마하 관계자 보고 있을지도. <laughs> 저는 아직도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쿼터급에는 포르자와 XMAX. 저는 아직도 XMAX에 한 표를 들고 싶습니다. 구동계 내구성만 따졌을 때는 뭐 압도적으로 포르자보다는 XMAX가 훨씬 더 내구성이 좋은 바이크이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키로수가 25,000km가 넘어서 약 한 달 뒤에는 구동계를 이제 정비를 봐야 될 그런 시기가 옵니다. 만약에 포르자를 탔다라면 지금까지 구동계 부품 중에 단 하나도 갈지 않고 3만 킬로를 탈 수 있었을까요? 뭐 댓글에 달리는 분들도 많아요. 말로시를 써야 된다, XMAX용 뭐 클러치 슈를 써야 된다, 뭐 이렇게들 말씀하시는데, 포르자의 말로시를 쓰고 XMAX 클러치 슈를 쓰는 것 자체가 일단 그거 자체가 하자 아닙니까? 마치 XMAX 냉간 시동이 하자인 것처럼 어떤 하자가 더 크냐, 저는 이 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XMAX 페이스리프트를 구매를 하고 나서 25,000km를 탈 때까지 정말 대만족을 하고 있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결론, XMAX는 상용 바이크 중에서 1tier. 그리고 XMAX 유저분들 조금만 버티십시오. 겨울은 곧 지나갑니다.
Ready, let's go. 사이렌을 울려라 포포. 내 앞에 신호 따윈 그저 들러리 목표점 향해 마라톤 깨맞이 지금도.